안녕하세요. 관악구체육회입니다. 오늘 짝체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등대고 손뼉치기. 첫 번째는 짝과 함께 등을 맞대고 손뼉치기를 준비합니다. 두 번째, 좌우 방향으로 몸통을 틀어주며 손뼉을 칩니다. 네 번째 동작입니다. 허리 굽혀 몸통 비틀기. 첫 번째, 서로 마주보고 서서 손을 어깨 위에 올려두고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줍니다. 두 번째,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며 좌우로 몸통 비틀기를 합니다. 운동 부위는 몸통이며 여기서 주의사항은 반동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세요.
주의사항으로는 균형을 잘 잡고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 주세요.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. 양손 잡고 허벅지 안쪽 늘리기. 첫 번째, 서로 마주보고 서서 양팔을 펴고 손목을 잡습니다. 두 번째, 한쪽 다리를 굽혀 체중을 이동시킨 뒤 허벅지 안쪽을 늘려줍니다. 운동 부위는 허벅지 안쪽이고 주의사항은 다리를 너무 구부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지금부터 앉아서 동작을 시행해 보겠습니다. 아홉 번째 동작입니다. 무릎 펴고 허벅지 뒤쪽 늘리기. 첫 번째, 서로 마주보고 앉아 A는 무릎을 쭉 펴고 앉고 B는 무릎을 세워 서로의 발바닥을 붙입니다. 두 번째, B는 A의 손을 잡고 천천히 당깁니다. 운동 부위는 허벅지 뒤쪽이며 주의사항은 손을 너무 강하게 당기지 않도록 해주세요. 열 번째 동작입니다. 허벅지 안쪽 늘리기. 첫 번째, 서로 마주보고 앉아 다리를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 서로의 발바닥을 붙입니다. 두 번째, 서로의 손목을 잡고 천천히 당겨줍니다. 운동 부위로는 허벅지 안쪽이며 주의사항은 손을 너무 강하게 당기지 않도록 해주세요. 이번 동작부터는 누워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11번째 동작입니다. 누워서 무릎 당기기. 첫 번째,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굽힙니다. 두 번째, B는 무릎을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. 운동 부위는 엉덩이이며 주의사항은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
12번째 동작입니다. 누워서 다리 들어 좌우 넘기기. 첫 번째, A는 양팔을 옆으로 펼쳐주세요. 두 번째, B는 A의 다리를 들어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. 운동 부위는 등과 허리이며 주의사항은 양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. 13번째 동작입니다. 누워서 무릎 펴고 당기기. 첫 번째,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한 다리를 폅니다. 두 번째, B는 편다리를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. 운동 부위는 허벅지 뒤쪽이며 주의사항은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해주세요. 14번째 동작입니다. 누워서 엉덩이 늘리기. 첫 번째, A는 등을 대고 누워서 한쪽 발로 무릎을 굽히고 반대발의 발목을 굽힌 무릎 위에 올립니다. 두 번째, B는 무릎을 잡고 A의 가슴 쪽으로 가볍게 밀어줍니다. 운동 부위는 엉덩이이며 주의사항은 무릎을 강하게 밀지 않도록 해주세요. 마지막 15번째 동작입니다. 엎드려서 발등 늘리기. 1. A는 바닥에 엎드린 자세로 양발을 교차하여 접습니다. 두 번째로는 B는 교차된 양발을 엉덩이에 발 뒤꿈치가 닿을 수 있도록 가볍게 눌러줍니다. 운동 부위는 발등, 허벅지 앞쪽이며 주의사항은 근육의 통증이나 불편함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